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비이유 다정다감입니다. 예전에는 맛집 하면은 대로변이나 아니면 눈에 잘 띄는 곳에 자리하기 마련이었었는데요. 요즘은 골목 깊숙이 자리 잡고 있더라도 사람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찾아옵니다. 아마도 에스엔에스의 영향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김희훈 리포터도 이런 골목 맛집을 제대로 즐기고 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흔히 골목 맛집 하면 가격이 착하거나 서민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전혀 다릅니다. 눈이 휘둥그레지는 럭셔리한 음식의 결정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고독한 미식가, 나 김희윤이 만년동 골목에 떴다. 먹는 내내 감탄사가 끊이질 않았던 황홀한 음식들의 향연. 고급스러운 저의 입맛을 사로잡은 럭셔리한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곳. 만년동 골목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천년 만년 살고 싶다고 해서 이름 붙여졌다는 대전시 만년동. 그런 이곳에서 시작부터 저에게 재밌는 미션이 주어졌는데요. 피디님, 오늘 왜 만년동 골목으로 오라 하셨어요?
네, 오늘 저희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맛집! 완전 좋은데요? 아, 오늘 촬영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맛집은 어디 있어요?
맛집은 걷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걷다 보면 제가 알 수 있다고요? 음, 나한테 그런 능력이 있었나? 일단 골목골목 구경할 겸 한번 찾아볼게요. 미션을 받고 두리번 두리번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그때 제 시선을 사로잡은 건물 하나. 와, 멀리서만 보고 고급진 갤러리인가 했었거든요. 근데 고기가 전시돼 있네요. 한눈에 봐도 고급진 분위기의 진열장. 그런 이곳에 명품을 전시해 놓은 듯 고기가 진열돼 있더라고요. 찾았다! 아까 피디님이 걷다 보면 발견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맞죠?
네, 여기가 맞습니다.
아, 어쩐지 다른 식당들과는 다르게 이 외경부터가 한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에 들어와 보니 지금 내가 와인바에 와 있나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럭셔리한 분위기가 물씬 풍겼는데요. 이곳은 대체 정체가 뭔가요? 궁금해요, 궁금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 골목을 걷고 있었는데요. 이 건물이 제 시선을 확 사로잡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보니까 고기도 진열돼 있고, 아, 여긴 대체 뭐 하는 데인가요?
네. 아, 저희는 암소만 취급하는 프리미엄 정육식당이에요.
프리미엄 정육식당.
네.
아, 벌써 군침이 도는데요?
네. <laughs>
지금 혹시 장사 준비 중이신가요?
네, 오늘 판매 중인 고기 손질 중이세요.
아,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한번 구경 가봐도 될까요?
네. 네, 들어가셔도 되세요.
우와, 지금 손질하고 있는 부위가 어딘가요?
안심이에요.
아, 안심. 그럼 이것도 다 안심인가요?
아니요, 이건 등심이고요.
아, 등심이구나. 헉, 근데 등심을 이렇게나 두껍게 써는 이유가 있나요?
아, 저희가 어, 모든 부위를 두껍게 썰진 않고요. 어, 부위마다 따라 다르긴 한데 육즙이 풍부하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안심이랑 등심, 채끝 같은 경우에는 두껍게 썰고 있어요.
아, 그럼 이게 다 암소고기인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암소만 고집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네. 요즘에는 거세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거세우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암소만을 취급하고 있어요.
귀한 암소고기를 두툼한 두께로 아낌없이 썰어 손님들에게 암소고기만의 풍부한 식감을 선보인다는 이곳. 보기만 해도 침샘 자극하는 비주얼의 암소고기. 제 입이 얼마나 행복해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와!
어, 잠시만요.
왜요?
아, 저희 가게에서는 고기를 바로 올리시면 안 돼요.
아, 왜요? 빨리 먹고 싶은데.
저희 가게에서는 어, 판이 자연석 돌판이기 때문에 저희가 온도를 맞춰드리면 그 온도로 쭉 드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제 온도 되셨고요. 나가실 때까지 이 온도로 드시면 되세요. 자, 이제 고기 올려드릴게요.
고기와 불판의 아름다운 만남. 가만히 귀 기울이고 있으면 귀까지 행복해지게 만드는 환상의 화음이 들리시나요? 최상의 조건에서 맛있게 익어가는 고기. 다시 봐도 침이 꼴깍 꼴깍 넘어가네요. 넘어가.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을 뽐내며 익어가는 고기. 지금 이 순간 빨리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이제 드시면 되세요.
아,
소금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소금이요?
네.
음, 음.
분명히 고기가 두꺼웠잖아요. 근데 입에 넣는 순간 사라졌어요. 음, 육즙이 너무 부드러운데요? 음. 잠시 제가 솜사탕을 먹은 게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부드러운 육질을 자랑하는 암소고기. 이십이 일 동안 세 번의 숙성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라는데요. 어떤 맛이냐고요? 마치 제 입안이 드넓은 초원이라도 된 듯 암소들이 뛰노는 듯한 맛이더라고요. 웃음을 잃은 사람도 이 고기를 한 점 먹으면 웃음을 되찾을 수 있을 정도로 행복한 맛이 입안 가득 퍼졌는데요. 윤기를 가득 머금은 육즙, 보이시죠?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와, 사장님, 오래 먹은, 아니 평생 먹은 소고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아, 아 근데 이 소고기에 곁들여 먹을 만한 게 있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집에서는 와인을 직접 가지고 오셔서 좋은 고기와 함께 드시면, 같이 드시면 엄청 좋으세요.
그나저나 궁금한 게 이 고기 맛도 너무 좋고 이 식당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만년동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식당을 차리게 된 사장님만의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제가 칠 년 동안 어, 여기서 이 자리에서 정육점을 운영하게 되었는데 질 좋은 고기를 제가 손님들한테 대접하고 싶어서 이 가게를 운영하게 되었어요.
아, 사장님 말씀대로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고의 고기를 최고의 분위기에서 대접하고 싶다는 오재진 사장님. 뉴욕 한가운데에서 먹는 스테이크 부럽지 않은 만년동 골목에서 만난 럭셔리 암소고기집이었습니다. 맛있는 소고기로 배도 채웠겠다, 소화도 시킬 겸 산책에 나섰는데요. 소고기도 먹고 아, 이런 숲길도 먹고 오늘 소확행이 아니라 아주 큰 행복, 대확행을 얻어가는데요. 먹기 위해 운동하는 여자, 맞습니다. 바로 접니다. 맛있는 음식으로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면 운동은 필수겠죠. 운동을 마치고 다시 돌아온 만년동 골목길. 제가 찾아간 두 번째 장소는요, 오래된 건물의 그 모습을 감추고 있는 또 다른 럭셔리 맛집이었는데요. 숨겨져 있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마치 일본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잘 꾸며져 있는 식당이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이곳은 바로 미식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는 럭셔리 초밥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건물 외관만 보고 이렇게 멋진 초밥집이 숨겨져 있는지 상상도 못했어요.
초밥 드시러 오시죠?
네.
앉으시죠.
네, 맛있게 부탁드려요. 평소에도 자주 즐겨 먹을 만큼 초밥을 좋아하던 터라 그 맛이 더욱 기대됐는데요. 이야, 역시 장인은 다른 걸까요? 생선회를 손질하는 칼질부터가 남다르더라고요. 손질하는 모습만 봐도 신뢰가 팍팍 가는 게 과연 어떤 초밥이 완성될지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일정한 두께로 손질을 마친 뒤 이번엔 초밥의 맛을 좌우하는 밥을 뭉쳐주는데요. 숙련된 손길로 일정한 양의 밥을 모아준 뒤 드디어 오늘의 짝꿍인 생선회와 합체! 어, 그런데 방금 보셨나요? 회의 맛을 더욱 완벽하게 느낄 수 있게 밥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주는 작업까지 완벽합니다. 완벽해! 드디어 완성된 맛깔스러운 초밥들. 초밥 한 점 한 점에서 박성현 사장님의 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죠? 저 윤기 좔좔 흐르는 거 보세요. 저절로 입맛을 다시게 만듭니다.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구석진 동네 골목까지 사람들이 찾아오겠냐고요? 골목 초밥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만년동 골목에 숨어있는 럭셔리한 초밥을 맛보기 위해 전국 방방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와, 어? 근데 한 번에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점씩 올려주시는 건가요?
신선할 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저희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오! 어? 근데 회 두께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두껍게 썰어주시는 이유가 있나요?
생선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을 이렇게 느끼시려면은 이 정도 두께는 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초밥 보셨나요? 밥을 다 덮을 정도로 길고 두툼하더라고요. 그럼 모든 회의 두께가 이 정도로 두껍나요?
생선 질감에 따라 두께가 약간씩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설명만으로는 부족한 초밥의 맛! 역시 직접 맛봐야 그 맛을 제대로 알 수 있겠죠? 한 입 크게 넣고 꼭꼭 씹어 음미해보는데요.
음, 음, 음. 초밥이 입안에 한가득 들어왔어요. 와. 광어가 이런 맛인지 저는 처음 알았어요. 와, 이렇게 꼬독꼬독하고 음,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여름이 제철인 농어초밥입니다.
와, 맛있겠다.
제철을 맞이한 농어까지. 회가 두툼해서 그런지 농어가 제 입에서 다시 살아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회가 두껍게 올라가 있어도 식감이 부드러운 이유는 바로 회를 알맞게 숙성시켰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초밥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한 박성현 사장님의 노력이 여기서 빛을 발한 겁니다.
너무 맛있어요. 오, 대박.
제가 뭘 보고 놀란 거냐고요? 바로 이겁니다. 다양한 종류의 초밥을 두툼하게 맛볼 수 있는 곳 만년동 골목에 있습니다.
아, 사장님. 어, 저 배가 너무 부른데요? 아, 이렇게 회도 두툼하니까 더 배가 부른 것 같아요. 이 정도 퀄리티의 초밥이라면 입소문 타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실 것 같은데.
많이들 찾아주셔서 항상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비록 골목이지만은 좋은 식자재 써서 오시는 손님들 항상 만족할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좋은 음식은 골목이든 빌딩 숲이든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잊지 않고 찾아와주는 손님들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한다는 박성현 사장님. 사장님이 만든 두툼한 초밥처럼 푸짐한 인정 변치 말아주세요. 아, 오늘 입이 정말 행복했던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사람 사는 정이 가득한 만년동 골목식당에서 미식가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럭셔리한 맛으로 만년동 골목의 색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었던 시간. 행복은 어쩌면 우리 동네 골목에 있는지 모릅니다.
네, 저녁 시간 앞서서 이렇게 맛집을 소개해 주시니까 많은 분들이 더 먹고 싶다라는 생각하실 것 같은데, 사실 만년동 근처에서 일하시는 직장인들이라면은 맛집이 많은 곳이, 특히나 골목 맛집이 많은 곳이 만년동이라고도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도 가끔씩 나가봤는데 지금 다녀온 두 곳은 저도 가본 적이 없어서 다음에 꼭 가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직접 가셔서 맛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아, 제 영상에서 제 표정이 말해주지 않았나요?
네.
정말 하루 종일 웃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네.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근데 이곳에 그 특징이 있다면서요. 두 공통점이 있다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네, 두 곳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입안 가득 행복해지는 재료의 두툼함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처음엔 두께를 보고 아, 이거 좀 먹기 버겁겠다 싶었는데요.
네.
입에 넣는 순간 그 걱정과 함께 사르르 사라졌습니다.
네.
와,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놀라서 비법이 뭔가 여쭤보니까 바로 숙성을 제대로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네.
두 사장님의 정성과 노력 덕분에 제 입이 아주 호강하고 왔습니다.
네, 이런 신선한 재료를 잘 숙성시키고 또 두께에도 이런 공통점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고급화 전략이 또 이 두 매장의 공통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죠. 고급화된 재료와 음식을 가지고 만년동 골목에 자리 잡았는데요.
어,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이 손님들에게 제대로 된 음식을 대접하고 싶다는 사장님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통했는지 전국 방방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만년동 골목을 찾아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희도 새로운 맛집을 아는 것만으로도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오늘 김인 리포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근현대 역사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죠. 전라북도 군산으로 떠나볼 텐데요. 화교역사관 그리고 이당미술관 등등 역사와 문화가 잠들어 있는 곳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골목과 먹을거리가 만났다.
뻥!
구석구석 숨은 이야기와 맛을 찾아 걷는 골목 먹방 여행.
아, 골목길. 골목길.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
뜬봉샘에서 시작된 금강이 바다와 만나 탁류를 이뤄내는 곳. 도시 곳곳 시대가 걸어온 발자국이 짙게 남아있는 근대이면서 현대의 도시 군산입니다.
군산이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야, 이 골목길을 쫙 걸으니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시간이 딱 멈춰진 것 같아요. 이 야트막한 골목과 이 현대적인 아파트가 함께 어우러져가지고 공존하는 여기가 바로 어디냐? 군산입니다. 군산. 어떤 이야기가 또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간을 달리는 소녀 저 최혜정이 찾은 첫 번째 장소는요.
아니, 군산 도심 안에 이게 절이야 뭐야?
우리나라 전통가옥과는 달리 하늘을 향해 높다랗게 솟은 팔짝지붕이 이색적인데요. 군산의 근대문화유산이기도 한 이곳은 백십 년의 역사를 가진 사찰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백십 년 전에 일본인들이 군산에 세운 일본절이에요.
아유.
그 당시에 그 일본의 정한론, 한국을 정벌해서 중국을 통해서 전 세계를 한번 지배해 보겠다는 야욕이 있었을 때예요. 무려 천육십 개 절이 일본 절이 세워졌어요.
그 당시에요?
예, 군산에만 해도 일곱 개.
우와, 오, 많다.
예, 이렇게 세워졌는데 원래의 모습대로 불교, 종교, 어, 신앙생활을 하는 곳은 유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천구백구 년 금강사란 이름으로 포교 활동을 위해 지어졌지만 실상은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일에 앞장서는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사죄의 뜻을 밝히는 비석이 세워지면서 동국사는 용서와 화해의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참사문, 참회와 사죄의 글.
불교적 교의에도 어긋나는 이런 행동들을 석가모니 세존과 삼국전 등의 역대 조사의 이름을 빌어 행해왔던 것이다. 참으로 부끄러운 행위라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조동종 해외전도의 과오를 진심으로 사죄하는 바이다.
특히 그 중에서 우리 동국사를 지었던 조동종이라는 종단의 대표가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그날 칼을 차고 궁에 직접 침투해서 들어간 거예요. 충격적인 건데 이게 잘못됐다.
오.
두 번 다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 맹세하고 도장을 꽉 찍은 거예요.
시간여행자의 도시 군산, 또 다른 시간 속으로 발길을 돌려보는데요.
어? 용문가! 감독님, 또 군산하면 이 짬뽕이 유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빨리빨리 먹으러 가요. 어우, 배고프다.
예.
야, 여긴 또 이 군산하면 짬뽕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군산 짬뽕 제일 유명하죠.
그쵸, 그쵸.
예.
한 그릇 쫙 말아주셔요.
밥 먹는 데는 아닙니다, 지금.
아니,
옛날에는 장사했었는데 지금 이제, 이제 우리 화교 역사관이라고 했잖아요. 화교 백수도고
천팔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화교들이 살기 시작했다는 군산. 한강 이남에서는 최초로 화교학교가 세워졌을 정도로 화교들이 활발하게 활동해온 곳인데요. 특히 군산의 음식 문화를 주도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내가 재밌는 중국 저 요리 얘기 한번 해줄까요?
아우, 저 재미난 얘기 좋아해요.
예. 군산이 제일 유명한 짬뽕이에요.
그쵸?
예. 원래는 천구백육십 년 말까지는 초마면이라고 했었어요. 여기 군산 초마면이라고 나와 있죠?
아, 짬뽕이 초마면이었어요, 원래는?
여기? 예, 예, 예. 한국 분이가 다 이 매운 걸 좀 좋아하니까 이게 매운 걸 좀 가면 인기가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갖고 매운 걸 가면니까 내가 이거 처음에 시켰는데 왜 이거 뒤집어가지고 짬뽕 돼가지고 이게 못 먹게 이거 뭐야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이건 버리기 아까우니까 한번 그냥 공짜로 한번 그냥 맛만 좀 보라고.
예, 예, 예.
음. 그러면 다 이렇게 국물 마시면 아, 열크림이 좋네 그렇게.
아,
야, 그때 그 뒤집어가지고 짬뽕 그 있지 그거 좀 한번 해줘봐 이렇게 하니까 그게 아 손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가 메뉴에다가 딱 짬뽕이라고 넣어버렸지.
화교들의 초마면에서 시작된 한국식 중화요리의 양대 산맥 짬뽕. 얘기만 듣고 그냥 가면 서운하잖아요.
저는 직접 화교분이 직접 만드신다고 이 짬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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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오십 년 넘었죠?
야, 오십 년의 역사가 담긴 짬뽕 한 그릇.
이것은 세상 가장 아름다운 음악. 기름이란 오선지 위에 각종 채소와 해산물 음표가 내려앉고 고춧가루 쉼표가 더해져 울려 퍼지는 감동의 하모니. 오십 년 경력 베테랑 지휘자의 지휘 아래 매콤 칼칼 짬뽕 관현악이 펼쳐집니다.
군산 짬뽕의 산 증인, 역사가 만들어낸 이 짬뽕의 한 그릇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야,
짬뽕 맛의 발화를 책임지는 국물, 감동의 쓰나미가 입안에 휘몰아치는데요.
야, 이게 무거우면서 텁텁한 그런 맛이 아니라 굉장히 깔끔한데 가벼우면서 막 그 개운해지는 느낌.
이에 질세라 쫄깃 탱탱 면발이 곧이어 제 입안으로 돌격!
깔끔 담백한 국물 옷, 곱게 차려입은 덕분인지 면발에서도 개운한 맛이 나더라고요.
와, 너무 맛있다.
군산이 서해바다의 해산물이 유명하잖아요. 아침 가서 갖고 와가지고 만들으니까 맛있지.
야, 그 싱싱한 재료로 만드시니까 이렇게 맛있을 수밖에 없구나.
예, 예, 예. 그래.
아버님 잠시만요. 먹방 소녀 최서방 짬뽕 맛에 반해서 방송에서 모은 돈 짬뽕 맛에 다 썼어. 아 띵어와 같이 아버님, 띵어와 같이 아버님, 띵어와 아 띵어와 아 띵어와. 아유, 이 짬뽕으로 배를 두둑하게 채웠더니 기분은 너무 좋고 어디를 가볼까나. 어? 어? 아니 건물이 자꾸 저를 들어오라고 유혹을 하는데요?
미술관이 된 목욕탕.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 지어져 지난 이천팔 년까지 목욕탕으로 운영되던 공간이 군산 지역 예술가들을 위한 플랫폼으로 변신했는데요. 그 옛날 목욕탕에서의 추억까지 고스란히 묻어나는 시간 여행지입니다.
그 이제 건물 자체가 어떤 미술품의 한 형태로 생각을 해서 그대로 살리는 것이 이 주변에 이제 시간 여행이잖아요. 거기에 또 컨셉에도 맞고 소시민들을 위한 어떤 하, 하루의 노고를 푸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의미로 저 미술관이 그런, 그런 컨셉으로 가면 좋겠다라고 해서.
피곤함을 덜기 위해 목욕탕에 가듯이 누구나 부담 없이 마음의 피로를 씻기 위해 찾을 수 있는 곳. 지역 작가들과의 만남은 덤입니다.
여기 있는 작품을 만드시는 작가님들이 여기 계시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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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작가님 실망이에요. 저 뭔가 대단한 작품을 만들 줄 아셨더니 아우, 실뜨기를 하고 계시면 어떡해요.
아, 이거는 실뜨기가 아니라 스트링 아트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스트링 아트요.
잠시만요. 무, 무슨 아트요? 아, 스트링 치즈는 들어봤어도 스트링 아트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원래는 이제 선분에서 나오는 그러한 것들을 보고 이 점과 점을 직선으로 이었을 때 나중에 곡선처럼 보이는 현상을 가지고
이 점과 점을 잇는 직선이 모여가지고 곡선을 만들어서 하나의 아름다운 작품이 된다. 야, 너무나도 신기한데.
직선이 곡선이 되는 예술의 마법. 똥손이 금손되는 기적 같은 시간입니다.
조금 집중하면서 이 시간을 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니까요. 아니, 아티스트 최가 만든 작품입니다. 유후!
정말 예쁘죠? 바닷속을 유영하는 고래처럼 군산의 시간 속을 탐험하는 오늘의 여정. 다음 행선지는요?
우와, 특이하다. 아니, 여기에 이름이 되게 재밌어요. 양키시장. 어, 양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미국 사람을 가리키는 은어인 양키가 시장 이름이 된 이곳. 그 역사가 무려 육십 년이 넘었는데요. 우리네 서글픈 현대사가 만들어낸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살다 살다 제가 이런 시장은 처음 와봐요. 아니 왜 여기가 양키 시장인 거예요?
초창기에 이루어진 게 어떻게 이루어졌냐. 이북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대개 항구 도시가 이북 사람들이 많이 정착을 했어요. 부산, 인천, 군산 말하자면 그렇게 뭐 해먹고 없고 그러니까 장사를 시작한 거야. 그게 미국 사람들 옷을 갖다가 수선해갖고 염색하고.
어, 곡식도 없고 뭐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때 당시 어머니 아버지들 얘기 들으면 뭐 너무 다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쌀 한 톨이 귀하던 그 시절, 팔고 난 무에서 떼어낸 무청은 군산 사람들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던 고마운 식재료인데요. 지금도 군산에선 시래기를 이용한 음식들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답니다.
지웠어요. 네.
옛날에는 이 무만 쓰고 이 무청을 많이 버렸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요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어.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고.
군산 앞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해풍 마사지 제대로 받은 구수한 시래기. 서해안 갯벌에서 나고 자란 바지락과 일생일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데요. 들깨가루로 한껏 치장하고 환상의 케미를 펼쳐냅니다.
어우, 진짜 맛있겠다. 아니 어머니 이 시래기국밥 보니까 옛날 힘든 시절 생각나시죠?
어, 우리는 부자여가지고 시래기를 많이 안 먹었어요.
예, 자 오늘의 시래기 국밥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얘기를 하는데 입에서 지금 아밀라제가 계속해서 생성되고 있어요. 왜냐면 이 구수한 된장 향이 난리 났어요 지금.
구수하고 고소한 데다 담백하고 칼칼하며 심지어 단맛까지 나더라니까요.
그 고소한 그 된장 향이 그냥 입안에 쫙 퍼지면서 시래기의 아삭함이 그냥 이로 다 느껴지는데.
밥 말아서 한 숟갈 탁 떠보세요. 군산에 오시면 또 군산박대가 있어요.
야, 언니 이 박대 군산남자 박대잖아요.
예.
이 귀한 박대를 또 내주셨네.
네.
그러면은 다.
예, 예.
군산 박대 이불 덮은 시래기 국밥 한 입. 그 맛 한번 보고 나면요, 불끈 솟는 기운에 세상 무서울 게 하나도 없답니다.
<laughs> 왜 그려? 무서워 죽겠어.
아니 무서우셔요? 아니 이게 저만의 이 맛표현 방식이에요. 지금 삼행시 할 거예요. 지금 바로 생각났어요. 시래기.
응.
저 바로 시래기 가볼게요. 삼행시 어머니 옮겨주세요.
시,
아 시방 제가 군산에 왔는데요. 이 시래기 국밥을 먹으니까요.
레,
레알
기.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시래기 국밥 만세!
시간이 써내려온 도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행의 발걸음마다 삶의 위대함이 느껴지는 곳. 시간여행의 도시 군산입니다.
네, 시간을 거슬러서 역사 여행까지 그리고 맛집 여행까지 함께 해온 군산 여행 즐거웠습니다. 자, 내일은 대전, 세종, 충남 여러분의 이야기를 시청자들이 직접 카메라를 들고 전하는 직캠 대세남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은 오랜 역사를 가진 서산장의 명맥을 잇고 있는 서산 동부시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 À tue-tête, chantez avec moi.